지역에서 평생 미술교사와 작가로 활동한 고 서창환 작가와 그의 제자들의 작품 전시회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예술적 영감을 주고받은 스승과 제자의 아름다운 인연과 소중함을 되새기게 합니다. 이지원기자입니다.
푸른빛과 보랏빛으로 찬란하게 빛나는 나무와 숲. 때론 헐벗은 나목으로 인생의 무상함을 전하고 때론 새순과 잎이 돋아난 모습으로 생명의 경이로움을 드러냅니다. 1923년 함경남도 흥남에서 태어난 고 서창환 작가는 영주에서 미술교사를 시작한 뒤 1959년 대구에 정착해 경복중과 영남중고에서 평생 후진을 양성했습니다. 피카소로 대변되는 입체파 기법부터 극도의 단순화 기법까지 다양한 화풍을 시도한 서 작가의 영향을 받아 현재 수많은 제자들이 중견 작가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박중식, 노태웅 작가는 스승의 화풍 그대로 질감의 거친 표현과 단색 화풍을 즐겨 사용하고, 이장우 작가는 숲과 나무를 소재로 그리며, 노중기 작가는 구상의 단순화를 넘어 비구상 계열 지역 대표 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쟁의적인 어떤 기질들이 후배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파트에서 다들 1등을 하려고 노력했는 그런 것도 아마 서창환 선생님 그 가르침 때문 아니겠습니까?
1971년 영남고 3학년으로 미대 진학을 준비하던 노중기 작가는 당시 미술교사로 부임한 고 서창환 작가와 만난 것이 소중한 인연이자 큰 선물이었다고 회상합니다.
교장 선생님하고 뭐 싸우다시피 해가지고 우리 미술관 애들 장학금을 마련해 주더라고요.
스승의 날을 맞아 기획된 푸른 나무 아래서 서창환과 제자들 특별전에서는 고 서창환 작가의 작품 60여 점과 노중기, 박중식, 이장우 등 제자 8명의 작품 50여 점을 만날 수 있습니다. 고 서창환 작가의 스케치와 각종 자료도 함께 전시되는데 사진 자료 가운데 전시에 참여한 제자들의 학창시절 모습을 찾아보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선생님께서 돌아가신 지 이제 8년 정도 흘렀는데요. 선생님은 돌아가셨지만 이 전시실에서 작품을 통해서 선생님과 제자들이 함께 만나는 그런 뜻깊은 자리이기 때문에.
든든한 버팀목을 자처했던 예술가들의 스승 고 서창환 작가. 자기만의 독창적인 세계를 구축한 제자들의 삶과 예술 속에 여전히 살아 숨쉬며 사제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합니다. TBC 이지원입니다.